12월 13일입니다. 최선을 다하라라는 제목으로 전도서 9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솔로몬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이 모든 것을 마음속으로 깊이 생각해 보았다. 그리고서 내가 깨달은 것은 의로운 사람들과 지혜로운 사람들이 하는 일을 하나님이 조종하신다는 것이다. 그들의 마음, 사랑과 미움까지도 하나님이 조종하시는 것이다. 그러니까 의로운 사람이나 지혜로운 사람이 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서 일을 하고 있는 것이다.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인간이 지혜가 있어도 아무리 많아도 현실적으로 평탄한 삶을 산다고 반드시 보장받는 것은 아니다. 그런 뜻이에요. 좋은 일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나쁜 일도 오게 되어 있다. 사람은 아무도 자기 앞에 놓여 있는 일을 알지 못한다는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모두가 같은 운명을 타고났다. 깨끗한 사람이나 더러운 사람이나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나 제사를 드리지 않는 사람 다 같은 운명을 타고난다. 여기서 같은 운명을 타고난다는 것은 물론 다 죽는다는 것을 궁극적으로 말하고 있지만은 인간사에 있어서 닥치는 여러 가지 사건들을 다 포함하여 깨끗한 사람이나 뭐 더러운 사람이나 다 똑같다, 다 같은 운명이라는 얘기는 깨끗한 사람이라고 해서 특별히 혜택을 누리는 것도 없고 더러운 사람이라고 해서 반드시 항상 굳은 일만 생기는 것은 아니다. 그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좀 더 구체적으로 이제 죽음에 대해서 이렇게 전도자는 말합니다. 모두가 다 같은 운명을 타고났다는 것, 이것이 바로 세상에서 벌어지는 모든 잘못된 일 가운데 하나다. 더욱이 사람들은 마음의 사악과 광증을 품고 살다가 결국엔 죽고 만다. 죽음에 관한 이야기를 다뤄요. 그러니까 전도자에게서 죽음이라는 것은 단순한 자연적 현상이 아니고요. 죄에 대한 하나님의 형벌이죠. 그래서 죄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마음속 깊이 뿌리내린 부패성, 그리고 사악함과 광증까지도 연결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6장 5절을 보게 되면 주님께서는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 차고 마음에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언제나 악한 것뿐임을 아셨다, 보셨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죄가 그렇게 워낙에 원래부터 죄인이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선을 행하는 자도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렇게 신학적으로 말했죠. 그래서 인간이라고 하는 죄인인 인간은 평생 죄악에 굶주린 미치광이처럼 살다가 결국에는 광증을 품었다는 게 이제 미친 것처럼 산다 그 얘기죠. 그래서 살다가 결국은 죽음에 이르고 만다. 그런 존재다.
사실 바로 이 죽음의 문제는 예수님께서 오셔서 십자가 달려 돌아가셔 부활하심으로써 해결해 주셨죠. 예수님께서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지 않았다면 오늘 살고 있는 우리 역시 전도자가 말한 그런 비참한 종말에서 벗어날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보면 전도자가 그런 말을 했다고 해서 솔로몬이 염세주의자나 비관론자는 아니에요. 바로 이어서 이제 낙관적인 어조로 바뀌죠. 4장 2절에서는 저 앞에 4장 2절에서는 세상에서 고통당하며 살아있는 것보다는 차라리 죽는 것이 더 복되다. 그렇게 한탄까지 했었습니다만 이제 9장 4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도 사는 것이 죽는 것보다 낫다. 왜냐하면 살아있는 사람에게는 누구나 희망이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희망에 대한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 희망이라는 것은 살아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선물을 받아서 먹고 마시며 또 일을 할 수 있는, 그러면서 즐길 수 있는 것이 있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비록 개라고 하더라도 살아있으면 죽은 사자보다 낫다. 사자하고 개하고 비교하면 비교가 안 되죠. 그래서 개는 또 더군다나 유대인들에게는 천하게 취급받는 그런 입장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비록 개와 같이 천하게 취급받는다 할지라도 살아있을 때는 늠름하고 아주 위풍당당했던 그 사자도 죽으면 아무것도 아니죠. 그 죽은 사자보다는 낫다. 그러면서 이제 그 이유를 이렇게 말합니다. 살아있는 사람은 자기가 죽을 것을 안다. 그러나 죽은 사람은 아무것도 모른다. 그러니까 살아있는 사람은 의식이 있다는 것이고요. 죽은 사람은 의식도 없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낫다는 거예요, 산 사람이. 자, 더 나아가서 죽은 사람에게는 더 이상의 보상이 없다. 그랬어요. 실질적으로 살아있는 사람들에게는 먹고 마시고 또 즐길 수 있는 그것을 주셨죠. 하지만 살아있는 사람은 죽은 자와 달리 이 세상에서 어느 정도 기쁨을 누릴 수 있어요. 그렇지만 죽은 자는 그럴 수 없다 이거죠. 또 더 나아가서 사람들은 죽은 이들을 오래 기억하지 않는다. 이 참 기억에서 곧 사라진다는 거죠. 죽은 사람에 대한 기억이. 이 잊혀진다는 것은 사실 인간의 비극 중에서 가장 큰 것 중에 하나예요. 아직 지금 전도자는 죽음 너머의 부활의 인생을 아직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 또 이제 더 나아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살아있는 것이 죽은 것보다 더 나은 이유가 뭐냐? 죽은 이들에게는 이미 사랑도 미움도 야망도 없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어떤 일에도 다시 끼어들 자리가 없다. 참 이게 산다는 것은 사랑과 행복만으로 가득 차지 않아요. 미움, 시기, 질투, 고통 이런 것이 따라오죠. 반복되죠, 그런 것들이. 그러나 죽으면 그러한 희로애락마저도 사라지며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게 되기 때문에 살아있는 것이 죽는 것보다 더 낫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전도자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날에 아직 살아있는 동안에 기쁜 마음으로 먹고 마시고 즐겁게 살라라고 조언을 합니다. 지금은 하나님이 내가 하는 일을 좋게 보아주시니 너는 가서 즐거이 음식을 먹고 기쁜 마음으로 포도주를 마셔라. 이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자기가 자기 마음대로 할 수가 없는 하나님 뜻 안에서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살 수밖에 없는 존재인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들은 있어요. 그것을 누리라 그런 것이죠. 이것도 역시 우리가 이제 구원받았다고 하는 것도 우리의 행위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선물이죠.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선물인 먹고 마시고 즐겁게 살 수 있는 그 선물을 주셨는데 그것을 누려라 그런 얘기입니다. 계속해서 전도자가 말합니다. 너는 언제나 옷을 깨끗하게 입고 머리에는 기름을 발라라. 이것은요, 옷을 아주 좋은 옷으로 깨끗한, 좋다 비싼 옷이 아니라 깨끗한 옷을 갈아입고 항상 머리에 기름을 바르라는 것은 이제 화장도 하고 좀 이렇게 항상 축제에 참석하는 마음으로 기쁘게 살아라 그런 뜻입니다. 너의 헛된 모든 날 하나님이 세상에서 너에게 주신 덧없는 모든 날에 너는 너의 사랑하는 아내와 더불어 즐거움을 누려라. 그것은 네가 사는 동안에 세상에서 애쓴 수고로 받는 몫이다. 제가 이 구절을 너무 좋아했었어요. 지금도 좋아하고 있죠. 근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배우자와 함께 인생을 즐겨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전도자가 이 결혼 생활에 관련해서 말하는 것이죠. 세 가지 당부하는데, 첫 번째로 사랑하는 아내라고 하는 서로 서로 사랑하는 배우자끼리 서로 서로에 대한 따뜻한 배려를 하라. 그리고 두 번째는 즐겁게 더불어 더불어 즐거움을 누려 함께 적극적으로 즐거움을 추구해라. 그리고 마지막에는요, 네가 사는 동안에 평생 세상에서 애쓴 수고로 받는 몫이다 하는 것은 뭐냐면 계속해서 충실하게 애써라 이거죠. 열심히 자기가 맡은 일들을 열심히 해라. 최선을 다하라. 그런 뜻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가 어떤 일을 하든지 네 힘을 다하여 하라. 네가 들어갈 무덤 속에는 일도 계획도 지식도 지혜도 없다. 그러니까 살아있는 동안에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은 어떤 일이든지 최선을 다하라. 이것은 왜냐하면요, 이 세상에서 그래야 낙을 누릴 수 있어요. 기쁘고 즐겁게 먹고 마시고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자기에게 주어진 그 일들을 최선을 다해서 할 때. 이것이 또 하나는요, 무엇인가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 곧바로 실행 옮겨라. 그런 뜻도 여기 들어있습니다. 왜냐하면 장래 상황이 어떻게 변할지 아무도 몰라. 하나님만 아시기 때문에. 그러므로 여기서 전도자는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에 주어지는 기회가 있어 최선을 다해서 수고하는 가운데 즐거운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